네, 이백십이 페이지, 이백칠십팔. 이 페이지는 대단히 쉬우니까 그냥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일 번 보십니다. 사 콤마 이라고 나와 있네요. 사 콤마 이. 그럼 이거 어떻게 쓰죠? 사 곱하기 삼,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일. 이게 풀이의 다야. 그러니까 정답은 육. 됐어? 다음 두 번째 오 콤마 영. 오 콤마 영. 다섯 개 중에서 하나도 안 뽑아. 이거는 영이 아니야. 한 가지 경우야. 뭐라고? 하나의 경우. 그 숫자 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팔 콤마 팔. 역시 마찬가지죠. 팔 콤마 팔. 하나의 경우. 여덟 개 중에서 여덟 개를 다 뽑아버려. 하나의 경우. 그 다음에 십오, 십오 콤마 십삼. 이렇게 다 쓰는 건 바보 같은 짓이다. 어떻게 쓴다고? 십오 콤마 이. 그래서 어떻게 써? 십오, 십사 나누기 이 곱하기 일. 그래서 정답이 얼마냐면요. 백오가 되겠습니다. 백오. 되나? 네. 다음 이백칠십구 번을 바라봅니다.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n 또는 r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어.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쓰겠어? 어, n, n, 삼이야. 그럼 결국은 얘는 뭐가 되냐면은 n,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일, 그리고 n 마이너스 이 나누기 얼마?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떨어지겠지. 걔가 얼마래? 삼십오? 삼십오가 얼마야? 칠, 오, 삼십오야? 근데 얘가 얼마야? 육이네? 얘가 육이야, 육. 그래서 얘가 요만큼이 n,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이. 얘가 얼마냐면은 칠, 육, 오야. 결론. n이 얼마이다? 칠이다. 풀이 끝. 산수 괜찮아? 응. 뭐 더 고민할 게 없잖아요. 다음. 다음에 육 콤마 r, 육 콤마 r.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써야 되는가? 라고 하면은 먼저 육 콤마 r. 얘가 이십이야. 이십. 어, 이거는 일 집어넣어보고 이 집어넣어보고 삼 집어넣어보고 그렇게 집어넣어보시면 사실은 돼요. 그렇게 할까? 그거 말고 뭐 또 특별한 뭐 고민이 없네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육 콤마 일 얘가 얼마야? 육 콤마 일 여섯 개 중에서 하나 뽑아. 얼마? 육이지? 그 다음에 육 콤마 이 얼마야? 육, 오, 이, 일. 십오가 되겠죠? 그 다음에 육 콤마 삼, 육, 오, 사, 그 다음에 삼, 이, 일, 육, 육. 정답 이십. 어, R이 얼마이다? 삼이다. 풀이 끝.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알아서 하시고요. 다음 이엔이 있어. 일, 이, 삼 이렇게 해가지고서 n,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쭉 가가서 어디까지? 이엔까지 가는 거야. 그 중에 두 개를 뽑으래. 그러니까 먼저 이엔을 뽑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엔 마이너스 일 쳐다봐. 고개 들어, 고개 들어. 나누기, 나누기 얼마? 이가 있지. 이 곱하기 일. 얘가 얼마야? 사십오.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죠. 사십오? 사십오는 뭐 곱하기 뭐가 사십오인가? 사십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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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? 오? 사십오? 여기 이가 있지. 이가 이쪽으로 가서 이 이렇게 돼버리면 요만큼, 다시 말하면 이엔, 이엔 마이너스 일은 얼마가 되냐면 요거 합치니까 십이 되겠지. 십 곱하기 구가 되겠네? 어, 혹시 너는 십 아니니? 결론. n이 얼마이다? 오. 이렇게 써주면 아주 간단하게. 그러니까 산수를 많이 할 필요 없이 짠짠짠짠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숫자들이 있어. 이렇게 어떤 거? 그 다음에 하나 작은 거, 하나 작은 거는 요 뒤에를 어떤 그 약수, 인수 같은 개념으로 해가지고서 잘 정돈하면은 굳이 풀 필요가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. 어, 저는 풀래요. 그럼 미친 소리 하지 마시고요. 네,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 놈들이 많은데, 에, 환자들이죠. 다음 이백팔십 보십니다. 서로 다른 열 개의 모자 중에서 일곱 개를 고르는 방법의 수. 뭐? 서로 다른 모자 일곱 개를 골라. 그냥 근데 일곱 개를 고르는데 첫 번째 고른 모자, 두 번째 고른 모자, 세 번째 고른 모자의 차이가 있어 없어? 없는 거지. 그냥 고르는 거 아니겠어? 그러니까 십 컴 칠이 되겠지. 이거는 뭐 모자를 골라가지고서 뭐 이렇게 쭉 뭐 순서대로 건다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. 그냥 일단 고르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됐어. 그럼 이걸 다 할 리는 없겠죠? 십 컴 삼. 누구세요? 십, 구, 팔 나누기 얼마? 삼, 이, 일 나누기 육. 그래서 이백팔십 번은 정답이 백이십이 되겠습니다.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고요. 다음 아홉 개의 축구팀이 다른 팀과 모두 한 번씩 경기를 할 때 총 경기의 수를 구하여라. 아, 요즘 뭐 손흥민이 경기를 잘해서 나도 가끔 보고 있는데, 어, 어렸을 때 내가 공 차는 거랑 비슷한 형태로 공을 잘 차는 것 같아서, 어, 듬직합니다. 손흥민이 공 차가지고서 보통 이제 학생들이 손흥민이 공 차는 것 때문에 나도 축구 선수가 될 거예요 라고 하는데 아시아에서, 아시아에서 걔가 제일 잘하죠. 네. 거의 불가능합니다. 여러분 그냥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빨라요. 괜히 저도 공 잘 차는데 이런 헛소리 하지 마시고 공부합시다. 네.
아홉 개의 축구팀이 서로 다른, 서로 다른 팀과 모두 한 번씩 경기를 할 때 총 경기의 수를 구하여라. 그래서 일, 이, 삼 쭉 해가지고서 네, 아홉 개의 축구팀이 있어. 일단 어떻게 하죠? 두 개를 뽑습니다. 두 개. 어떻게 돼? 구 곱하기 팔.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? 네, 나누기 이 곱하기 이를 하는 거죠. 왜? 만약에 일 번, 이 번을 뽑았어. 일 팀과 이 팀을 뽑았어. 그 다음에 이 팀과 일 팀을 뽑았어. 일 번 팀, 이 번 팀. 토트넘, 리버풀. 이거 일 등, 이 등이 토트넘, 리버풀인가? 그 다음에 리버풀, 토트넘. 어차피 경기가 어때요? 똑같은 경기죠. 그러니까 나누기 이 곱하기 일이 되는 것이다. 그래서 경기 수를 잡는다면은 바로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. 그냥 뭐 말 나온 김에 프리미어 리그? 피엘? 프리미어 리그인가? 거기는 다 합쳐서 일부 리그가 일에서부터 스무 팀이죠. 맞아요? 그럼 얘네들이 경기를 한 번씩 땡깁니다. 자, 경기 땡깁니다. 이십 combination 이가 되겠죠. 그러니까 이십 곱하기 십구 나누기, 아, 이거 왜 이걸 하냐면 또 요즘 손흥민 경기 많이 보는 수학 선생님이 또 확 이거 내버릴까봐 한번 해보는 거, 해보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얼마? 이 곱하기 일. 그러니까 전체 경기수 모두 몇 개가 나옵니까? 전체 경기수 몇 개가 나와? 숑숑 백구십 개의 경기가 나오죠. 맞아? 그래서 경기 백구십 개 하나요? 야, 경기 몇 개 하니? 프리미어 리그 정상적으로, 이런 코로나 사태 말고 정상적으로 한다면 요만큼 합니다. 왜요? 왜 요만큼 하게? 한 팀이, 한 팀, 예를 들면 토트넘이 어떤 시즌이면은, 예를 들면은 이십, 뭐, 아니, 뭐 십구, 이십 시즌, 십구, 이십, 아니, 지금 얼마야? 이십, 이십일 시즌이잖아. 이 시즌에 예를 들면 토트넘이 맨체스터 시티랑 붙을 때 두 번 붙잖아. 딱딱 두 번씩 붙거든. 모든 팀이 두 번씩. 그래서 요만큼의 전체 경기가 이만큼이나 나오는 거야. 알겠죠? 그치? 응. 그렇게 붙는다니까? 그러니까 토트넘이라는 한 팀이 있으면은 자기들이 몇 팀과 붙어야 돼? 열여덟 팀하고 붙어야 되잖아요. 곱하기 얼마? 이. 전체 얼마? 전체 서른여섯 경기 하는 거 아닙니까? 한 팀이 한 시즌에 서른여섯 경기 하는 게 정상적인 패턴 아닙니까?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하더라고 보니까 걔네들은 눈 맞고도 하고 비 맞고도 하잖아요, 겨울에. 그랬다 쳐. 어쨌든 요즘 좀 잘해가지고서, 네, 좀 촬영하는 날 어저껜가? 어저께 또 맨시티를 갖다가 또 박살을 냈죠. 그래서 아주 요즘 그냥 어떤 사람은 그 얘기 하더라고. 아, 좀 되는 일도 없는데 손흥민 경기 보는 재미로 산다고. 뭐 이런 얘기, 이런. 네. 학생들은 내가 볼 테니까 학생들은 쳐다보지 마시고 공부나 하세요. 다음에 팔십이 번. 네 명의 남학생과 일곱 명의 여학생 중에서 세 명을 뽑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. 약간 남학생이 네 명이야. 네 명. 여학생이 남학생 일곱 명, 일곱 명, 일곱 명이야. 그 학생이 다 합쳐서 몇 명이야? 열한 명이잖아. 근데 세 명, 세 명의 학생을 뽑아. 십일 combination 삼이죠. 야, 이때 남학생과 여학생을 구별하나요? 남학생과 여학생을 지금 구별하나요? 전혀 구별이 없죠. 그러니까 굳이 이런 말을 할 필요도 없죠. 그냥 학생 열한 명 중에서 세 명 뽑아라 이거랑 똑같습니다. 갑자기 남학생 여학생 있으니까 어, 저 네 명과 일곱 명은 어떻게 처리하지 이런 그지 같은 소리를 하는데 아니에요. 이게 끝인 거야. 계산들, 계산을 마저 해드릴게요. 십일. 아이고 뭐 하는 거야. 십일 곱하기 십 곱하기 구 나누기 얼마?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나누기 육. 됐어요? 그래서 얘를 계산하니까 백육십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다음 문제. 그 다음에 이백팔십삼 번 A, B, C, D, E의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가 세 개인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여라. 원소가 세 개? 자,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A, B, C 이렇게 해서 부분집합을 만들 수도 있고, 예를 들면 뭐, 어? B, D, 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부분집합을 만들 수도 있겠죠. 그럼 얘네들이 바뀌어버려. 예를 들면 A, C, B 이렇게 바뀌었어. 그런데 얘랑 얘는 어때요? 같은 거죠. 다시 말하면 집합이라는 것은 원소는 그 안에 순서가 상관이 없는 거죠. 상관이 없다고. 결론이 뭐야? 뭐긴 뭐예요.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뽑으라는 거죠. 그래서 십, 아, 뭐 십이야. 왜 정신, 정신 차리고. 오 컴 삼이 되겠습니다. 이것도 귀찮으니까 어떻게 하죠? 오 컴 이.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? 오 곱하기 사. 두 개 썼네. 이 곱하기 일. 숑숑. 정답 십이 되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뭐 너무 쉽죠? 네, 이백십이 페이지 개념 원리 익히기 마무리하겠습니다.